나쁘진 않네. 어, 금전운도 좋고 여러 가지 다 재수가 있다라고 보는 건데 십사 세가 조금 안 좋네. 가정 쪽으로 안 좋게 들어오는 부분이 있으니까 뭐 공부에서 문제가 생긴다 이런 거 치는 않을 것 같아요. 다 좋아. 승진도 좋고 뭐 금전도 좋고 여러 가지 방면으로 다 좋게 보이는 거지.
선생님 이제 마지막.
음.
<laughs>
네네네. 다음에 돼지띠입니다. 아이고 너무 많, 너무 많다. 돼지띠 기해생 실속을 찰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올해는 욕심을 내도 된다고 나오는데요.
오.
음. 근데 오방기 빼면 또 틀리다. 이 뭐, 이 영으로 주는 거하고 또 뭔가 안 좋은 걸 얘기할 때가 오방기로 또 판단을 많이 해주니까 말로서는 그렇게 나와요. 어, 나쁘진 않네.
아.
그러니까 이 공수 딱 맞아 떨어지면은 괜찮다는 거예요. 육십이 세가 올해는 굉장히 욕심을 내도 되는 운이기 때문에 뭔가 이루어지겠지? 잘 되는 운이겠지. 금전운도 좋고 건강도 썩 나쁘지 않고 여러 가지 다 좋게 보입니다. 다음에 신해생들.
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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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이혼수. 이혼수나 이런 것들도 있고, 어, 법정으로 약간 구설수 이런 건 있다. 근데, 어, 그래도 전반적으로 오십 세는 어떤 내한테 기회 운은 들어오는 건 있기 때문에, 근데 약간 구설수 이런 건 이혼수 이런 건 있네. 가정 쪽으로 안 좋게 들어오는 부분이 있으니까 만약에 뭐 이혼을 앞둔다든가 가정이 있는 부분들은 조금 이혼 이런 걸 조심하셔야 되는 거, 뭐 그런 쪽은 있을 것 같아요. 다른 거는 괜찮아요. 서른여덟 돼지띠. 돼지띠는 원래 올해 계해생들 좋게 나와 있어요. 사실은 올해 좋게 나와 있고 뭐 금전운도 좋고 여러 가지 다 좋다라고 운은 좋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운은 재수가 있다라고 보는 건데, 어, 오방기도 아까 좋은 거 나왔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봤을 때 계해생들은 올해는 다 좋다. 다 좋아. 승진도 좋고 뭐 금전도 좋고 여러 가지 방면으로 다 좋게 보이는 거지.
문서 쪽도.
사업이나 문서나 다 좋게, 다 방면으로 지금 다 좋게 보여. 어, 원래 돼지들이 욕심이 많잖아. 그러니까 먹을 복은 타고났잖아요. 그런데다가 올해는 어, 쥐해에 들어서서 금전으로는 구애를 안 받는 운이거든요. 근데도 운 자체가 나쁘지가 않아요. 을해생들, 돼지띠들. 돼지띠 올해 전반적으로 다 좋게 나와요. 어, 작년에 돼지해였잖아. 돼지띠는 안 좋거든. 근데 올해는 쥐가 들어와서, 어, 해가 지나서 올해는 돼지들이 좋게 들어와 있거든. 운 자체가 전반적으로 그거는 다 좋게 나와 있는데 이것도 봐봐. 어쨌든 빨간색이 나왔으니까 돼지띠들도 이십육 세 돼지띠들도 좋아요. 직장이나 이런 부분들도 약간 돼지띠들이 올해 올해 다 나쁘지 않게 나왔어. 다 좋네. 그다음에 정해생 십사 세가 조금 안 좋네. 이런 분들, 이런 거는 뭐라고 봐야 되나, 자기, 자기 문제다 보는 부모의 어떤 갈등 때문에 자식들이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다. 정해생들은 조금 환경이나 이런 부분에서 안 좋은 거지, 뭐 공부에서 문제가 생긴다 이런 거 치는 않을 것 같아요. 이 공부 운이 안 좋다 하기보다는 내가 보는 거는 전반적으로 운은 정해생들 올해 운 좋아요. 단지 뭐 어떤 환경에 의해서 조금 갈등들이 많고 하는 거지, 영향이 있는 거지, 공부가 막 아예 못하신다 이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럼 이 중에서 가장 대박입니다.
예. 삼십팔 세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띠별 운세 보시고, 어, 마음에 들었다면은, 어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